어! <laughs> 어! 야! 화면 밖으로 노트가 나가는데? <coughs> 잠깐 써보고 괜찮은지 확인도 할 겸. 아, 뭐야, 내 폰이랑 동기화되네? 아, 이런 게 왜 깔려있어? 프리코네가 왜 깔려있는 거야 도대체? 뭐야 이거는? 던파온. <laughs> 뭔 캡처로 잡아야 이게 내 OBS 화면에 띄울 수 있는 거지? 로지 캡처? 이건가? 아, 이거 아닌데? 아, 이게 안 꽂혀있으니까 안 되지 병신아. 이걸 꽂아야 되지 않을까? 어디에? 어디 꽂아야 되지? 스위치를 빼고 이거를 여기다 꽂으면 되지 않을까? 나 고수인가? 갑자기 고수된 것 같은 느낌? 일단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있습니다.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세요. 저 그냥 선을 땅이 위치에 맞게 빼졌다 꽂다를 반복할 뿐이야 나는. 이거를 충전선에서 꽂아도 돼요? 이거를? 지금 선 문제일 수도 있거든요 이게? 언락성 패키지 없는 게 너무 불편하셨나봐요 그냥 이분이. 서버비 받아. 라인 입력으로 넣어서 그거 받아가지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걸로 아는데, 아르파님 왜 이제 오셨어요? 에? 기사님들 빨리 안 오니까 빨리 안 된 거 아니야. 돼요? 왜 되지? 왜 되지? 잡음이 좀 들린다고? 지지직거리는 거 이거 빼볼까요? 바보야, 빼면은 이게 캡처가 안 되지 병신아. 됐어! 됐어! 나도 들려! 나도 들리고 여러분도 들리고 이 밖으로는 소리 안 들리고 지금 완벽한데? 캡처보드 통해서 듣는 거면은 싱크 개박살 난다고. 일단 해봅시다. Phigros 일단 저 안 해봤어요 이 게임. 근데 뭐 뚝뚝 끊기는 것 같은데? 해상도 문제인가 이거는? 조금 끊기지 맞지? 몰라, 그냥 해봐 일단. <laughs> 야, 안 맞아 안 맞아. 이건 못 참지. 메가바이트가 인게임 재화 맞죠? 이거 현금 아니지? 수수료 이런 거 적혀있으니까 내 돈 나가는 것 같아. 뭐야, 난이도 뚫어야 돼? 오, 오, 어, 어, 깜짝이야. 어, 야, 어디다. 어디냐. 아, 야, 밑에서 내려오는 거 안 보여, 잘. 어, <laughs> 끝나고. 아, 편안. 이거 세부 판정 없지, 게임. 256kb를 얻었거든? 왜 256일까? 256이 2의 8승이잖아. 이게 퍼센트랑 이게 오르는 그거랑. 어허, 바로 13을 해야 한다? 포토가 없다고? 에이.
제가 모바일 리겜 많이 안 해봐가지고 잘 못해요. 특히나 이런 난잡한 게임은 잘 안 해봤어. 오, 그냥 긁어도 되네? 어디야? 아, 선 넘네. 아, 굳이 이거를 내 위에서 칠 필요가 없구나, 이거. 아, 오케이, 알겠어. 이 게임에 조금 이해를 했다. 근데 나름 재밌는데? 올라가다가 여기서 끌어야 되네, 이렇게. <laughs> 가다가. 근데 게임 판정이 되게 쉽네요, 확실히. 솔직히 퍼펙 게임인데 현재 퍼펙인지 아닌지 좀 나왔으면 좋겠어. 뭐 나오는데 내가 모르는 걸 수도 있는데.
설정에 라인색으로 띄우는 거 있어? 그런 게 있으면 진작 알려줬어야. 근데 이게 0으로 해야 될 것 같아. 아, 사실 아래 더 있어요? 야, 이거는, 야, 이거 어떻게 찾아, 이거를? Easter egg야? 밑에 뭐 스크롤이라도 만들어주든가. 나 이거 Easter egg인 줄 알았어. 이거 있네. 아, 이런 게 있었네. 아, 노랗다. 와, 이거래. 이게 있어야 돼. 아, 이거지. 그렇지, 이거지, 이거지. 이겁니다, 바로. 아시겠어요? 와, 야, 거꾸로 하는 거 너무 어려워. 이거 진짜 디맥 리버스 하는 같은 느낌이야. 진짜 충전은 왜 안 돼? 이거 필요 없잖아, 그러면? 아, 바보야. 이게 필요 없는 게 아니잖아. 벌써 두 번째 당했어, 이거. 됐다. 게임이 할만하네요. 14레벨이네요. <laughs> 아, 너무하네, 이거는. <laughs> 끝까지 해보자, 이거 재밌다. 이거 아니야, 이거? 어. 어! <laughs> 어! <laughs> 뭐야, 이게. 아, 했다. <laughs> 아, 씨, 깜짝이야. <laughs> 재밌는데? 와, 안 당했다. 안 당했다, 이거야. 자꾸 낚아가지고 허공에 긁은 거 한 5번 될 거야, 이거. 자, 오케이. 미리 미리 극혐 표시. 난 가운데 이 노트를 도대체 몇 번 당하는 거야, <laughs> 진짜. 야! 화면 밖으로 노트가 나가는데? 방금 이 세 개 있는데 화면 밖으로 나갔어. 뭐야, 이거. 아, 아쉽다. 아, 그래도 S는 받고 가야 되지 않을까요? 왼쪽 아래 뭐?
좀 보이게 넣어줘, 노트를. 오케이, 안 까먹었다. 아니, 노트 하나 씹혔어. S는 나오겠지 뭐. 아, 퍼펙은 솔직히 바로는 힘들 것 같아. 중간에 이상한 구간이 너무 많아 이거. 어렵네. 근데 추천곡을 지금 받아버리면은 또 해금하고 또 하면은 어우 오래 걸리니까. 오케이. <laughs> 어우 어우. 아니 가래떡이 옆으로 굴러가는데? <laughs> 아씨, 짜증나. 다시 할래. 마지막은 칠까? 제일 마지막은 쳐야 될 것 같은데?
와, 이걸 엄지로 하라고 짠 패턴이야, 근데? 안 그래요? 선 넘지, 이거는. <laughs> 아깝다. 아, 후반에 너무 쌌다. 까비. 그래도 풀콤은 했네요. 배터리 좀 있을 때 나중에 파보면 할만할 것 같아.